예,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잊은 자는 성도가 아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잊은 자는 성도가 아니다. 자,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또 마지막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2장 1절에서 3절을 통해 심판받아 마땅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마지막까지 그렇게 사명도 모르고 살아가는 수치스러운 삶에서 떠나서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 백성의 자리로 되돌아오도록 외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가 그저 세상과 어울리지 않고 교회당에 잘 나오고 교회 생활 차분히 하면서 지내는 것 좋지만, 그러나 그런 것으로 우리 신앙이 올바른지는 볼 수 없다는 거야. 우리를 성도로 구별하여 거룩한 백성 삼아주시고 열방의 제사장으로 세워주신 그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삶, 전도인의 사명, 그러니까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워가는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비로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의 삶이고 건강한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런 가장 기초적인 것, 그런 영적인 가족으로서 하나님이 부르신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가 행하고 있습니다. 예배에 있어서나 또 셀모임에 있어서나 우리가 그러한 목적들 잊지 말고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교회 와서 분주하고 바쁘게 그래서 일을 하려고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며 주신 그 사명의 일을 감당하는 게 너무 중요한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주신 주의 법도, 규례, 명령이 무엇인지, 그 의도가 무엇인지, 그래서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에서 진정한 빛과 소금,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것이 진실한 성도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가 한 교회로 모여서 정말 이런 사명에 하나 되고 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요. 자, 계속해서 2장 4절부터는 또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이번에는 온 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유다 땅 서쪽에 이제 블레셋의 심판을 시작으로 동쪽에 모압, 암몬, 남쪽에 구스, 이집트, 북쪽에 앗수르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지금 스바냐가 활동하는 그 요시야 왕의 시절 역사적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교만한 앗수르는 지금 거의 패망에 이르러 가고 하나님께서 다시 바벨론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게 될 하나님의 회초리를 준비한 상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통해 하나님께서 유다를 둘러싼 모든 이 주변의 나라들, 하나님의 회초리 역할을 하는 것이면서도 교만에 빠져서 자기를 최고인 줄 알았던 그런 나라들, 궁극적으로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남유다 백성들까지 이제 진멸하고 멸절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3장으로 가보면 3장 1절에서 8절까지 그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게 되는 구체적인 이유를 네 가지 말씀하는데, 3장 1절, 망하고야 말 도성아, 반역하는 도성, 더러운 도성, 억압이나 일삼는 도성아.
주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의 충고를 듣지 않고 주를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않는구나. 자, 그러니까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죄, 하나님의 교훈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은 죄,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죄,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은 죄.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에 대해 무관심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온 그것이 죄악이다. 그것이 심판의 이유다라고 말하죠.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법도를 모르니까 당연히 하나님과 맺은 언약 백성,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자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진실한 뜻, 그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모르게 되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만들어 섬기는 거예요. 금송아지 만들고 우상의 제단 만들고, 그러니까 세상으로 말하면 자기가 원하는 신을 만들어 섬긴다고 하는 그런 우상 숭배자가 되는 거죠. 교회를 다니면 다른 것들은 잘 모르고 익숙하지 못한다고 해도 교회 안에서, 교회당 안에서 그래도 가능하면 가장 바르고 빠르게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에 대해서는 바르고 온전히 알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만나야 돼. 거듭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3절에서 5절에는 므낫세와 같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못 이끌어서 백성들을 죄악에 빠뜨린 내 부류의 지도자들을 지적합니다. 바로 방백들, 재판장들, 그 선지자들, 제사장들의 죄악을 이제 밝히는데 이 또한 뭐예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법도가 주는 핵심인 바른 인권과 공평과 정의를 어그러지게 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지적하죠. 그래서 저들의 이런 삶으로 인해 너희는 심판을 피하지 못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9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이런 최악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그 법도와 규례 명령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그 남은 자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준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결국 어쩔 수 없는 심판의 때가 되기 전에 하박국, 스바냐, 예레미야 같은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고 구하고 돌아보려고 모여든 그런 사람들을 먼저 찾으셨습니다. 그 소수의 무리를 찾아서 하나님께서 분노의 잔으로부터 숨겨주시려고 한 거죠. 그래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고 어찌해서든 그 심판을 피하게 하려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외치고 외쳤는데 근데 아무도 안 들으는 거예요. 다음에 이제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살필 때 알겠지만 예레미야가 40년 넘게 사역을 하면서 그렇게 울고 외치고 외쳤는데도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정말 그 하나님의 복음을 외치고 외쳤는데도 이 예레미야 말대로 보면 한 사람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고 그래요. 예레미야서 5장 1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보여야 될 이 사람들이, 백성들이 전부 다 자기 편한 대로 살아버렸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택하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공동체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공동체에 아무도 하나님의 진정한 뜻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는 거죠. 이런 상태가 바로 어떤 상태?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던 그 세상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됐고 사람들의 생각이 하나도 온전한 게 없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피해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지금 남유다의 상태였기에 하나님께서 그 홍수 심판의 때와 버금간 그런 이 죄악의 수준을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심판하게 될 건데, 그러나 노아와 같이 남은 자가 있게 될 거다. 노아와 같이 남은 자들을 통해 나는 이런 일을 이루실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아 홍수 때를 보면 분명히 알죠. 노아로부터 시작된 그 새로운 나라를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이 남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 멸망하게 되는데 그래도 끝까지 믿음으로 살던 남은 자들은 그렇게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그럼 모든 나라가 파멸되고 망하는 그런 과정 속에 어떻게 남은 자들을 보호하고 숨기십니까? 뭐 심판의 때는 어쨌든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해서 한꺼번에 다 끝장을 냈지만 여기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 그러면 남은 자들만 어떻게 그 방주를 타듯이 구원의 방주 가운데 올라가게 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보면 아주 의외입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지금 광분하고 있는 바벨론, 하나님의 회초리로 사용되는 이 바벨론에게 잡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바벨론 중심으로 끌고 가요. 그들의 도시에 그들을 잡아놔요. 그래서 거기서 보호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바벨론에 그렇게 포로로 잡혀가도 그들은 뭐 상황과 환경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니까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사는 사람이니까 어디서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심판의 사자를 보내서 온 천지를 지금 다 이렇게 심판하실 때 그때 이제 이 남유다의 얼마를 잡아다가 바벨론에 갖다가 옮겨 놓으신 거야. 그러니까 바벨론이 일어나 자기 땅을 떠나서 각 나라를 짓밟고 미친 듯이 닥친 대로 죽이고 빼앗느라 정신이 없는 그 나라 그 중심에 하나님이 그 남은 자들을 모으신 거죠. 그래서 사자가 사냥을 나갔을 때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사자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 바벨론 사자굴 속에서 숨기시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으로 인한 남유다의 패망은 불순종하는 자들에겐 그냥 거기서 죽고 심판당하는 하나님의 재앙이었지만 말씀대로 순종하며 남은 자들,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비록 포로로 잡혀갔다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준비하신 안전한 구원의 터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보세요. 바벨론의 1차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다니엘과 그 사람들이었는데 다니엘 같은 사람들은 남들이 보면 야, 저건 재수없고 벌받아서 먼저 잡혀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근데 지금 이런 흐름을 놓고 보니 바벨론처럼 먼저 잡혀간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먼저 들어간 사람들인 거죠. 심판으로 다 죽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의인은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렇게 지키고 보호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런 사실을 잘 알면요, 나중에 우리가 계시록 15장에 볼 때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으로 끝까지 그 믿음으로 살아간 남은 자들을 구별하여 모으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땅에 찌꺼기들만 남았을 때 인정사정 없이 그냥 진노의 대접을 쏟아붓는 그런 하나님의 그 방법이 나와요. 이미 계시록을 살펴서 기억하시는 분들 이걸 기억할 거예요. 이제 앞으로 살피시는 분들 이걸 보세요. 지금 이 므낫세 때 이 장면을 잘 기억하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약의 역사적인 사건들을 잘 보면 나중에 신약과 더 나아가서 계시록도 우리가 잘 이해하게 돼요. 그러니까 역사를 순차적으로 이해해야 바르게 뒤로 갈수록 더 잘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남은 자를 바벨론으로 포로로 옮겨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바벨론이라는 회초리를 가지고 몽둥이를 가지고 그 주변의 온 세계를 이제 징계하시고 징벌하시고 진멸하시고 멸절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에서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진멸당했고 멸절당했고 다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또 더불어서 불순종하는 남유다, 고집피는 죄악된 백성들도 다 심판받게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되돌아오기를 참 기대하셨어요. 그러나 저들은 꾸준히 악을 행했고 하나님께 나아갈 마음이 전혀 없었던 거죠. 3장 7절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아라. 그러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긴 했지만 심판의 날이 이제 다가왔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했다라고. 여러분, 성도는 약속의 백성들이죠. 여러분, 이 사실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언약 백성이라는 건 너무 중요한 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를 경외하고 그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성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도 그냥 귀에 귀걸이로 달고 다니고 목에 목걸이로 달고 다니는 그런 장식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삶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가치를 따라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성경의 가치를 따라 살겠다는 완벽한 개혁인 거예요. 예수 안에서 죽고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성도로서의 부르심에 이 분명한 이유로 알고 있습니까? 한 교회 속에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함께 일구어가지 않고 내 생각과 내가 느끼는 대로 내 스타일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절대 만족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고 우리를 왜 이곳에 부르셨는지 우리가 어떤 약속을 통해 이것을 이루어가는지 바르게 알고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힘써서 하나 되어 순종하는 우리가 되길 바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죽어가는 이 어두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희망은 바로 성도, 빛된 성도입니다. 그래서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하는 성도가 아니라 삶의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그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그 말씀이 주시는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순종하는 빛된 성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이 어두운 땅 속에 유일한 빛이라고요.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사업과 직업과 학업의 현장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살아가는 삶 속의 관계 속에서 그런 빛된 성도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자, 3장에 계속되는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이 분명한 약속을 보여주십니다. 3장 14절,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너의 형벌을 제거했고 너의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너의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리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즐겨 부르는 이 찬양의 가사 좀 익숙한 구절 아닙니까? 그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를 약속하고 알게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인 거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던 그런 사람들, 그런데 바벨론에 잡혀간 사람들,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고 보호하고 책임지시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믿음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충성되이 살아간 사람들이 분명히 있으니 이 어두운 속에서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 사람을 볼 때 하나님이 감격의 눈물을 흘리시고 깊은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환호성을 올리고 기뻐 춤을 추고 큰 기쁨으로 맞아주시겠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교회 속에서든 어디서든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막 달려갈 때 다들 이러쿵저러쿵 안 되고 변명도 핑계도 많은데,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가 그래도 우리가 가고자 했던 이 약속을 향해 끝까지 애쓰고 노력하고 작은 곳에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걸 보면 그 목사인 내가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 마음이 막 정말 쏟아질 수밖에 없고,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회사 속에, 직업 속에, 어디 속에, 어느 팀 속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정말 그 감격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볼 때 그러시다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잊지 말고 이 소망 잊지 말고 가십시다. 자, 이렇게 이제 스바냐서가 이런 노래를 하며 이제 마치는데, 스바냐서를 통한 예언은 역사적으로 남유다가 바빌론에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는 BC 586년 이후 이제 70년 뒤에 이제 그게 진짜 성취되죠. 다니엘과 같이 비록 포로로 잡혀갔어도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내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결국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약속하시고 돌이키겠다고 하신 대로 다시 이제 제2의 출애굽의 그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소망 잊지 마시고 지금 우리 가운데 다가와 있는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따라 걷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의 약속을 지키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그의 날개 그늘 안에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이루는 분이십니다. 잊지 마십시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내가 살아간 삶의 현장과 현장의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진행되든지 하나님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맺고 그 언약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그래서 자신이 살아가는 삶의 또 곳곳에서 하나님의 직접 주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눈에 보이는 현실들이 녹록하지 않고 힘겹고 버겁다고 느끼기에, 또는 주변의 사람들이 유행과 재미를 위해 그렇게 살아가기에 자신의 빛된 본분을 잊고 그런 세상의 흐름과 유행과 재미를 따라 적당히 즐기며 살고 있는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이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나 결국 죽음의 길로 가는 어둡고 절망의 길이다라는 것을 알기에 우리를 어두운 땅, 이 빛으로 보내셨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사명자라고 하시죠. 성도를 빛이다, 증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성도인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전문적인 일을 하든지 간에 그것을 통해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일, 안정적으로 사는 일에만 목숨을 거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빛된 사명의 가치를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서 섬기는 자가 되고자 할 때 전부 신학교로 갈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로 인해 그것을 활용해서 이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빛된 자녀로 부름받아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섬겨가야 될 사명의 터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살아왔던 그곳이 바로 사명의 터 땅끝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내가 하나님의 빛을 밝힐 곳이죠. 그래서 보냄을 받은 나의 가나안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빛으로 부르신 이 사명을 이룰 때 성도의 가치가 사라지는 거예요. 빛을 잃을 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소금의 맛을 잃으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그래서 사명을 잊을 때 성도라는 이름을 가졌는지 몰라도 오늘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 심판을 외칠 수밖에 없는 그런 종교인이 되고 마는 거죠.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내 삶의 더 곳곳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신 법도와 규례와 명령의 가치를 따라 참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성도의 빛을 밝히며 그 어둠 속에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빛된 생명의 대로 나아오도록 인도하고 그 길을 앞서 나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만든 죄의 결과로 심판의 절벽에 다다르기 전까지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멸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외치시는데, 여러 방법을 통해 우리에게 외치고 알리시는 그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을 무시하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만을 따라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나 심판이 아니라 평안과 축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래서 내가 보내받은 사명의 터 곳곳에서 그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지 오직 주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이 세상이 어둡기에 우리를 빛으로 보내셨는데 이 어둠 속에서 저들의 재미와 유행을 따라 즐기는 삶이 아니라 이 거짓되고 욕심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저들의 쾌락이 결국 절망과 멸망을 준다는 사실을 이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참된 빛된 삶, 증인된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런 부르심을 잊은 자들은 결국은 성도일 수 없고 하나님 결국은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 잊지 않고 이 부르심을 잊지 않는 이 하루 날마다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부르심 따라가는 오늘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로 이끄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